오늘 뭐 했는데 아이돌 착장이냐고요? 아이돌 착장인가요? 이쁘게 하고 어디 가냐고요? 어, 갔다 왔어요. 음, 케이팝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과 함께 시간을 좀 갖고 왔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귀걸이도 했어요. <laughs> 저는 지금 집에 가는 길이고요. 오늘 아마 기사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또 케이팝을 사랑해주시는, 또 케이팝 커버 해주시는 분들의 커버를 또 감상하고 그러고 왔어요. 밥은 샌드위치 먹었어요. I wanna hold your hand. 제 손을 잡고 싶으시군요. <laughs> 저도 보고 싶네요. <laughs> 아, 댓글 달 수가 없나요? 왜, 왜 댓글 못 달죠? 귀걸이가 짱 예뻐요?
영어 좀 한다고요? 아, 문법은 나쁘지 않게 알고 있죠. 옛날에 공부 영어를 좀 했었어가지고. 왜 이렇게 말랐냐고요? 오늘 좀 부었는데? 오늘 약간 붓지 않았어요? 살은 빠지긴 했는데, 어, 부었어요, 오늘. 바지들이 다 커가지고. 근데 누가 우리 컴백한다고 얘기했어요? 컴백 스포를 자꾸 누가 물어보시네. 우리 컴백해요? 재윤이 뮤지컬 한번 봤기 때문에, 어, 뭔가 괜히 가서 또 방해될까봐. 아, 많이 얘기했어요? 인성이가 티엠아이 please. 어, 티엠아이요? 티엠아이. 음, 아, 애들이 얘기했어요? 금방 나올 거래요? 어허, 다 말했구만. 너, 아, 그래요? 어허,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 그대들의 영빈이기 때문이죠. 티엠아이는, 티엠아이? 진짜 솔직한 티엠아이 하나 말해도 돼요? 진짜 솔직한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이니까 영빈이도 지지 말자. 스포 하나 가자. Where are you going? 저는 지금 숙소 가고 있습니다. 아, 매니저님이 깜빡이 켜고 잠깐 가셨어요. 다시 오- 오실 거예요.
오늘 좀 붓지 않았어요? 아닌가? 이거 목티 때문에 좀 부어 보이나? 아, 근데 이 목티가 좀, 저의 티엠아이는 이 목티를 잘 못 입는다는 겁니다. 이 목티를 입으면 좀 소화가 안 돼요. 뭐라 해야 되지? 여기가 좀 속이 안 좋다 해야 되나? 약간 속도 안 좋아지고. 근데 날도 춥고 그 스타일리스트께서 예쁘게 옷을 해주셔가지고 안 입을 순 없었어요. 근데 목티를 입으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약간 속이 안 좋아요. 한, 한 십 분 정도 입고 있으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십 분 넘어가면 뭐라 해야 되지? 좀 소화가 안 된달까? 저녁은 샌드위치 먹었어요. 아삭아삭한 양상추가 많이 들어간. 요즘은 피부도 많이 안 좋아지고 그래서 야채 샐러드 위주로 먹고 있고요. 비타민도 저번에 선물 받은 게 있어서 비타민도 잘 챙겨 먹고 그러고 지내요. 마할키타. 커피만 한 세 잔 먹은 것 같아요. 커피를 좀 많이 먹었고 파워에이드도 한 일 점 오 리터 마신 것 같고 물도 한 이 리터 마신 것 같고. 매니저님 오셨다. 립, 릴, 립 어디 건지 공유 가능하실? 립이요? 립 어디 건지? 입술? 입술은 어디 거냐고요? 화장품을 물어보는 건가? 그거 제가 샵에 물어볼게요. 어디 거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한번 공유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공유해도 되나? 해도 되나?
립 괜찮아요? 어, 오늘 셀카 찍었죠? 이따 올려줄게요. <laughs> 그런 건 공유해야 된다고요? 한번 물어볼게요. 어디 거 쓰는지 잘 몰라서 저는 아마 맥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저 지인들한테 이렇게 뭐 선물하거나 할 때 그 태양이랑 휘영이 얼굴 있는 그거 선물 많이 했어요. 뭔가 그런 태양이랑 휘영이의 얼굴이 딱 들어가 있는. 진짜 선물 많이 했어요. 그 화장품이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거의 대부분 잘 안 쓰시는데 그래도 지인들 다 줬어요. 선물의 의미는 본인이 만약에 쓰지 않는 제품이라도 어, 그냥 해버렸습니다. 인도네시아 언제 가요? 진짜 만나고 싶다. 어디든 좋아요. 인도네시아도 너무 가고 싶고 정말 가까운 나라부터 좀 멀리 있는 나라까지 한 바퀴 돌고 싶네요. 매니저님이 안 오시네. 잠깐 라이브 하려 했는데 꽤 오래 할 수 있겠구만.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너스도 그렇고 얼굴을 못 보여드려가지고 어, 차 빼달라고 누가 번호판 보시네? 안에 사람 있긴 한데. 아이고. 어, 아, 입술 뜯지 말라고요?
이거 의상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어, 죄송합니다. 잘 몰라요. 제 옷이 아니야. 매니저님.
네.
아까 그분 매니저님이에요? 네.
아, 그냥 차 빼달라고.
네. 아, 매, 매니저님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우리 회사에 주차를 하셨네. 아, 뜯지 말랬지. 으, 내일 서울 가는데 날씨 어때요? 서울, 서울 좀 추워요. 어, 아침에 좀 춥고 점심에 살짝 따뜻해졌다가 저녁에 다시 추워지는 것 같아요. 그, 꼭 겉옷 진짜 꼭 챙겨야 돼요. 가디건이나 니트 입는 딱 날씨인 것 같아요. 어, 오빠 나 예고 합격했는데 축하해줘요. 어, 예고 또 예술고등학교를 또 당신의 예술을 응원합니다. 축하해요. 맞아요. 일교차가 심하더라고요. <laughs> 특히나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휴대폰 보거나 그럴 때 이제 목티까지 입으면 거의 대환장 파티라고 할 수 있죠. 정말.
숙소 가면 저 잘 거예요. 저 요즘 한 열 시만 되면 자거든요. 열 시, 열한 시? 일부러 리듬을 좀 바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요. 요즘 매번 아침 여덟 시, 아홉 시에 항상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찍 자요. 진짜 일찍 자요. 컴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음, 정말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는 거에 진짜 부응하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이번에, 음, 이번, 아, 근데 맞아, 애들, 애들이 진짜 컴백 얘기했어요? 괜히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컴백 얘기 안 했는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낚여가지고 나 혼자 컴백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그냥 늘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스포하는 거에 좀 이렇게 민감해요. 뭔가 제가 그냥 이렇게 다 같이 만든 작품을 설레발치고 막 좀 그런 어떤 기대감을 괜히 제가 떨어뜨릴까봐 그냥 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 기사도 나갔어요? 어, 스포 아닌 스포를 해드리자면 녹음하고 나서 그 디렉 봐주시는 이제 작곡가님이랑 엔지니어 누나랑 어, 좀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뭔가 되게 기분 좋았던 칭찬인데 그냥 영빈이는 곡에 어울리게 랩을 진짜 잘 쓰는 것 같은데 이번에 진짜 너무 다 잘 썼다고. 그리고 음, 한 곡에서 녹음을 <laughs> 한, 한, 한 여섯 번 했나? 가사를 뒤집어 엎고 다시 쓰고 다시 녹음하고 뒤집어 엎고 다시 녹음하고 우와! 제발! 어후. 어후. 죄송해요. <laughs> 놀래가지고. <laughs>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네, 잠깐 스포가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더 올리는 그런 스포였길 바라면서, 음, 저 집에 갑니다, 여러분. 제가 멀미를 잘 안 하는데 오늘 조금 멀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진짜 노래 진짜 좋아요, 여러분. 뭐 노래는 늘 좋았지만 퍼포먼스도 멋있고. 아, 댓글이 역시나 delay가 좀 있네요. Delay가 있는 동안 근데 이번에 또 멤버들도 제 랩 좋다고 많이 얘기해줬어요. 오늘 스케줄 스포는 아까 했는데 그 커버 하시는 또 우리 해외에 계신 팬분들의 영상을 보고 왔어요. 정말, 어, 이 라이브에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케이팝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수준급 이상의 어떤 또 실력들을 갖추고 계셔가지고 진짜 많이 놀랐는데 의상부터 진짜 모든 걸 다 되게 준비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고 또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을까, 그 연습 시간들에 대해서도 되게 뭔가 또 케이팝을 계속 생각하셨을 것 같아서 뭔가 그런 부분이 뭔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커버 댄스 페스티벌이었는데 태양이랑 갔다 왔어요. 네, 나중에 기사 나오고 또 이렇게 영상 나오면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뭔가 자몽이의 인기가 많아진 것 같은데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 우리 자몽이 슈스 된 것 같아서 묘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슬슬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봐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또 봐요. 갈게요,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